오늘은 용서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배경을 조금 이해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읽었지만 그 전에 말씀을 좀 이해하면 본문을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의 배경을 조금 먼저 설명해 드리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먼저 15절부터 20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이 15절부터 20절까지의 내용을 이해하면 본문의 내용을 좀 더 이해할 수 있습니다. 15절부터 어떤 말씀이 있냐면요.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어떤 형제가 죄를 범했을 때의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죄는요, 세상에 나가서 세상 법정에서 범한 죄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교회 안에서 누군가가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했을 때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러니까 세상에 관한 얘기가 아니라 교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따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교회 안에서 어떤 형제가 죄를 범했어요. 오늘날 우리말로 표현하자면 어떤 형제가 나의 마음을 크게 상하게 했습니다. 나에게 죄를 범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에게 그런 죄를 범했으면 15절에 보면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군가가 나의 죄를 지으면 뒤에 가서 막 수군거리지 말고 그 사람에게 가서 내가 뭐가 아팠는지 그리고 뭐가 섭섭한지를 정직하게 비난하지 말고 권고하면서 그대로 얘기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누가 어떤 형제가 나에게 죄를 범하면 그 말이 두 눈을 똑바로 뜨고 누가 혹시 잘못하는가 잘 살펴라, 그 말로 이해가 되십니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죄를 누가 내게 범하면 형제에게 가서 권면하는 말은요, 이것은 비판하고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형제를 살리기 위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전에 말씀 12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인데요. 여러분 눈으로 한번 쓱 보십시오. 그리고 15절 말씀이 나온 거예요. 12절부터 14절까지 무슨 말씀이 있냐면 하나님은 한 영혼도 잃어버리는 걸 원치 않는다. 특별히 작은 자 하나라도 주님은 잃어버리기를 원치 않는다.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 그대로 담겨 있어요. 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을 실천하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누군가가 죄를 지어서 그 죄를 정죄하고 비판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 죄 때문에 그 영혼이 힘들어지고 고통스러워질 거니까, 내가 고통스러운 게 아니라 고통스러워질 거니까 가서 권면하고 잘 이렇게 세워주라. 그런 관점에서, 용서의 관점에서 이 말씀은 선포되고 있습니다. 이걸 먼저 조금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만일 형제가 죄를 범했는데 특별히 나에게 상처를 줬는데 그러면 가서 정직하게 얘기하고 권면해라.
만약에 그 말을 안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말을 안 들으면 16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그러니까 그 죄를 얘기했는데도 혹시 못 알아들으면 한 명을 더 증인을 데리고 가서 객관적으로 이게 문제임을 정직하고 솔직하게 얘기하라는 거예요. 이 말 역시 정죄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 형제를 잃어버리지 않는 관점에서 이 일들을 진행하라는 거예요. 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조금만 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말을 안 들으면 어떡하냐? 두 명이 가서 증인까지 있는데도 가서 말을 했는데 안 들으면 어떻게 하느냐? 이번에는 교회에다가 말을 해라. 17절에 얘기합니다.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해결하다가 안 되면 이제 목회자에게 얘기하든 아니면 리더십에게 얘기하든 교회 정식으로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그게 문제가 되면. 그게 정말로 죄라면 얘기해서 이번에는 교회가 목회자가 가서 권면할 수 있도록 얘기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이야기가 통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라고 써졌습니까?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이 말씀을 이해해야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방인과 세리처럼 여기란 말이 무슨 말일까요? 저희가 이 말씀을 언뜻 보면 야, 그냥 족보를 끊어, 그냥 교회 호적을 파, <laughs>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십니다. 이방인과 세리는 우리랑 상관없는 사람처럼 여겨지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권면을 해도 말 안 들으면 이렇게 끊어라 이렇게 이해를 하면요, 본문을 거꾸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이 말씀을 왜 하시냐면 한 영혼을 잃어버리지 않는 관점에서 계속 얘기를 하고 계세요. 그냥 교회가 이야기해도 못 알아들으면 그것은 이방인과 세리처럼 여기라는 말은 쫓아내버리라든지 아니면 관계를 끊어버리라든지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예수님이 이방인과 세리들을 어떻게 대하셨는가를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방인과 세리를 어떻게 대하셨습니까? 말할 수 없는 사랑으로 대하셨습니다. 오해를 받을 정도로, 저 사람은 왜 죄인들하고만 밥 먹는 거 싶을 정도로 그렇게 이렇게 이방인과 세리들, 죄인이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오히려 더 가까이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향하여 잃어버린 자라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내가 온 것은 죄인을 부르러 함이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인이 쓸데없다. 이런 표현을 쓰시면서 자신이 죄인 곁으로 가야 될 이유들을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방인과 세리는요, 끊어야 할 관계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더 품어야 할, 그냥 말하고 이렇게 신앙의 원리가 아니라도 이제 신앙의 원리가 혹시 워킹하지 않으면 더 크게 품어야 될 그런 믿음의 사역의 대상으로 이방인과 세리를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명백한 증거가 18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18절 20절까지 말씀을 여러분 눈으로 한번 보시면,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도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두세 사람이 이 땅에서 합심하여 기도하면 내가 들을 것이다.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지금 이 말씀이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우리가 보통 기도할 때, 중보 기도할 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기도 응답하신다 그랬어. 그러니까 기도합시다. 이렇게 인용을 하는데요. 틀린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본문의 말씀의 근거에서 앞뒤와 문맥과 맞춰서 얘기해 보면 왜 우리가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하느냐? 왜 그럴까요? 이방인과 세리처럼 아직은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걸 알았을 때는요, 그때는 정말로 기도할 때라는 거예요. 정말로 가슴을 치면서 아파하면서 그렇게 기도해야 할 때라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교회가 왜 있느냐? 교회가 이것을 풀기 위해서 존재한다는 거예요. 교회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고 교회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는 이 놀라운 열쇠가 교회에 있음을, 교회의 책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이것이 15절부터 20절까지 쭉 이렇게 묶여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나에게 죄를 범하면, 상처를 주면 그 상처를 해결하는 차원이 아니라 같은 형제 사이에서는 권면으로 해결이 돼야 하고, 권면으로 해결이 안 되면 그것은 정말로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하면서 그 아픔을 끌어안고 같이 풀어내야 된 그런 상황으로 이 문제가 풀려져야 할 것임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얘기 들으니까 마음이 어떠세요? 좀 부담이 되시잖아요. 뭐 어쩌라고. 지금 베드로가 그 이야기예요. 베드로가 그 이야기를 듣고 21절에 그때에 라는 말씀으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혹시 너에게 죄를 범하는 사람이 있거든 가서 말로 하고, 그래도 안 듣거든 두세 사람이 가고, 그래도 안 듣거든 교회가 하고, 그래도 안 듣거든 잘라버리란 말이 아니라 이건 그때야말로 정말로 기도하고 한 영혼을 품어봐라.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부담이 돼서 그때에 묻습니다. 어느 때까지 품어야 됩니까? 어느 때까지 도대체 내가 품고 안아줘야 됩니까? 7번이면 되겠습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게 오늘 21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여러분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고, 여러분의 유익을 뺏어가는 누군가가 있을 때 그를 위해 오히려 기도해라. 그를 위해 오히려 합심해서 기도해라. 교회가 그런 곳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베드로처럼 질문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알았어요. 하긴 할게요. 그런데 도대체 몇 번 하라고요? 7번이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베드로가 묻는 것입니다. 우리는 몇 번이라고 얘기할까요? 3, 3판 얘기할 거예요. 3번, 3번. 근데 여러분, 베드로가 7번을 얘기할 때 7번은요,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압니다. 이것은 용서한 게 아니에요. 그죠? 왜 그렇습니까? 7번까지는 봐주고 8번째는 어떻단 얘기예요? 그거 다 몰아서 하겠다는 얘기예요. 저희 집안에서 보면 저희 집사람이 아이들과 많이 다 이렇게 부딪히니까 3번을 용서해요. 근데 4번째 터뜨리면요, 아주 크게 터집니다. 3번 용서한다는 것은 용서한 게 아니라 쌓아놓는다는 뜻이죠. 우리가 그래요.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베드로가 7번 용서한다는 말은 진짜 용서가 아니라 그냥 내가 최선을 다해 한번 그 말씀을 한번 이루어 보겠습니다 라는 뜻이죠. 그러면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대답을 하십니다. 오늘 설교의 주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용서의 본질이 뭐냐는 것이죠. 23절, 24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주님, 어느 때까지 용서해 주어야 됩니까? 아니, 말로 해도 안 되고 두 명 가도 안 되고 교회 가도 안 되는데 그걸 놓고 기도 어느 때까지요? 이렇게 물었을 때 주님은 어느 때까지를 얘기하지 않고 어떻게를 얘기하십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때요, 얼만큼이 아닙니다. 어떻게 용서하는가가 중요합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인격과 성품으로 용서하려고 그랬어요. 그러나 주님은 지금 다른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1만 달란트라고 하는 것은요, 누가복음에 보면 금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좀 계산해 보면 여러분 설교 많이 많이 들으셔서 다 아시겠지만 제가 다시 한번 summary 해드리겠습니다. 금 한 달란트는 은 15달란트입니다. 그리고 은 한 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입니다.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가 하루 일해서 받는 품삯이에요. 그러니까 은 한 달란트는 노동자가 6,000일 동안 일해야 받을 수 있는 가격이 은 한 달란트예요. 그러니까 그걸 다시 금 한 달란트로 바꾸면 곱하기 15를 하죠. 그러면 9만 데나리온이 됩니다. 그러니까 금 한 달란트가 9만 데나리온, 노동자가 9만 일을 일해야 받을 수 있는 돈이 이 금 한 달란트입니다. 그런데 몇 달란트라 그랬어요? 1만 달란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또 만을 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글배기가 8개나 돼요. 계산하기도 힘들어요. 9억 데나리온이 됩니다. 9억 데나리온. 여러분, 9억 데나리온은요, 이 날수로 계산해 보면요, 246만 년이 됩니다. 그러니까 246만 년 동안 하루도 안 쉬고 매일매일 일해서 그 돈을 모아서 갚아야 할 돈이 금 1만 달란트예요.
무슨 얘기일까요? 갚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갚을 엄두조차도 안 나는 그런 이야기를 지금 예수님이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금 1만 달란트를 빚진 사람이 있다. 그럼 이 사람은 죽은 거예요, 벌써. 갚을 길이 없어요. 본문에서는 뭐 이것도 해보고 뭐 재산도 팔아보고 조금만 시간을 달라고 애원해보지만 그거는 그냥 빚진 사람이 한번 사정해 보는 거고, 이건 갚을 길이 없는 돈을 의미합니다. 246만 년치 돈을 어떻게 갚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요, 천국은 어떤 곳이냐? 이 1만 달란트를 계산하는 어떤 임금과 같다. 어떻게 계산해요? 용서해 주려고, 탕감해 주려고 용서해 주는 것이 바로 천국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본문의 주인공은 1만 달란트를 탕감받았습니다. 이게 누구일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이죠. 교회는 어떤 곳이냐? 1만 달란트의 죄를 탕감받은 곳이다. 이 비유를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국은 어떤 곳이냐? 그 많은 죄들을 다 용서해 주는 곳이 천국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뒤집어 보면 이방인과 세리처럼 여기라는 말은 복음을 아는 우리니까, 복음을 아는 우리는 복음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우리를 공격하고 때로는 오해하고 할 때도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뭐가 있기 때문에? 복음이 있기 때문에. 천국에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해 주신 그 은혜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은혜를 아는 사람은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요, 먼저 받지 않으면 결코 흉내 낼 수 없는 용서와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요, 막상 교회 안에서는 어떻게 일이 벌어져야 되겠습니까? 교회 안에서 정말 복음 안에서 세워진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라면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되겠습니까? 100데나리온 가지고 서로 싸울 일이 없어야 되는 것이죠. 1만 달란트 빚지고 탕감받다는 사실이 믿어지면요, 100데나리온 가지고 멱살 잡고 싸울 일이 없어야 됩니다. 오늘 또 본문에서 그걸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오늘날 저희들의 삶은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100데나리온 잊어먹으면 그거 갖고 화가 나고 우도 모르는 사이에 분노가 나는 것이 솔직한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본문의 말씀을 또 한번 이렇게 다른 측면으로 한번 이해해 보려고 합니다. 3번에 용서의 축복인데요. 32절 33절 말씀입니다. 이 주인이 말하기를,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 전부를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당연한 이야기죠, 여러분. 이성적으로 보면 당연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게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의 본성은 원수는 돌에 새기고 은혜는 물에 새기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받은 은혜는 항상 잊어먹고요. 받은 상처는 오랫동안 묵상하면서 키우는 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그런데요, 내가 1만 달란트 빚진 자라는 사실이 깨달아지고 그만큼 날 탕감해 주었다는 그 은혜가 깨달아지면 이제 비로소 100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이죠. 제가 성서대학을 같이 공부하는데 우리 집사님 한 분이 그런 고백을 하세요. 우리가 다 고민하는 거거든요. 성서대학반이 뭐 사랑해야 되잖아요. 남편도 사랑해야 되고 아내도 사랑해야 되고 자녀도 사랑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늘 그거 가지고 이번 주에는 그거 가지고 서로 논의를 했어요. 고백도 해보고. 근데 집사님 한 분이 그런 고백을 하셔요. 사랑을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힘들고 어려웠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이 마음속에서 그냥 깨달아지더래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이 마음속에 깨달아지니까 그때부터 그렇게 안 되던 사랑이 되더라는 것이에요. 남편을 향해 사랑의 고백도 한번 해보게 되고요. 자녀들을 볼 때에 사랑의 눈으로 봐지더라는 거예요. 뭐가 원리입니까? 그 집사님의 인격과 성품이 아니라 사랑받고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거기서 사랑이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이 용서의 본질은 1만 달란트가 100데나리온을 밀어내는 것입니다. 내 인격과 성품으로는 7번이 한계예요. 그런데 1만 달란트가 밀려오면 100데나리온을 밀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 사람이 100데나리온을 용서해 주지 않아서 다시 감옥에 갇혔어요. 그래서 주인이 말하기를 너 이거 갚기 전에는 나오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묵상해 봤어요. 제가 왜 아까 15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드렸냐면 이 18장 전체는요, 사랑과 용서에 관한 이야기예요. 정죄와 비판에 관한 얘기가 아니라, 정죄하고 비판하는 관점에서 얘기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사랑하고 용서하는지를 얘기하는 것이 18장 전체의 내용이에요. 그렇다면 이 이야기는 어떻게 끝내야 맞을까요? 주인인 이 임금이 그렇게 불의하다고 다시 그 없다고 하고 감옥에 집어넣어 버리면 이게 사랑의 이야기로 끝이 날까요? 저는 말씀을 다시 한번 재해석해 보았습니다. 임금님이 왜 이 사람 100데나리온을 멱살 잡고 흔들었던 이 사람을 왜 다시 감옥에 집어넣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임금님이 이 1만 달란트를 탕감해준 이 사람에 대하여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용서의 마음을 다시 한번 부어주기를 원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임금이 선포했습니다. 내가 너의 죄를 탕감해 주겠다. 너의 빚을 탕감해 주겠다. 그랬는데 100데나리온은 안 됐다고 다시 끌어와서 그거 없던 걸로 해. 그리고 감옥에 집어넣으면 임금이 임금이 아니죠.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어쩌면 1만 달란트를 다 받았지만 그 은혜를 까먹어버린 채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멱살을 잡고 흔들었던 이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또 다른 용서의 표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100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을 멱살 잡고 흔들었던 이유는요, 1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는 은혜가 없어서가 아니에요. 받았습니다. 분명히 받고 기뻐서 나왔어요. 근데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보니까 순간적으로 그 10,000 달란트 탕감받은 은혜가 잊어먹어져 버린 거예요. 생각이 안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의 멱살을 잡고 흔들었던 것이죠. 이 사람이 감옥에 다시 갔을 겁니다. 감옥에 다시 가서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어떤 처음? 246만 년을 일해야 갚을 수 있는 그 어마어마한 돈, 내 힘으로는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탕감받은 은혜를 다시 깨닫게 하기 위해서. 저는 이 뒤에다가 성경 몇 구절을 한번 더 넣고 싶어요. 아마 임금님이 이 종 다시 풀어줬을 것 같아요. 이제 알겠니? 1만 달란트 탕감받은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이제 알겠니? 네가 왜 100데나리온을 사람을 잡고 멱살 잡고 흔들지 말아야 할 이유가 무엇인지 이제 알겠니? 예, 주님 알겠어요. 그래, 그럼 나가서 그렇게 살아라. 저는 본문의 메시지가 그렇게 결론 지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교회 생활을 하면서요, 이 말씀은 철저히 교회 생활에 관한 이야기예요. 박근혜 대통령을 용서합시다, 그 얘기 아니에요. 박근혜 대통령은 마음으로 용서해야 되지만 그분이 대통령으로서 했던 일들은요, 정직하게 얘기해야 되고 정직하게 처신해야 됩니다. 그런 세상적인 법정의 용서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 생활을 하면 반드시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어요. 그 아픔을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그 아픔을, 부부간의 상처와 아픔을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여러분, 다른 거 없습니다. 내가 얼마나 빚진 자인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자꾸자꾸 감옥에 끌어들인다고 저는 생각해요. 잊어먹고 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먹고 사니까 다시 감옥으로 끌어와서 네가 받은 은혜를 한번 헤아려 보거라. 깨달았니? 그러면 나가라. 그것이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십자가가 제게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제 인격과 성품이 부족해서 때로는 야, 참 힘들다, 불평이 나오고 때로는 원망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제 아내까지도 야, 정말 밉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 원수가 다른 곳에 있지 않고 집안에 있구나, 이런 탄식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그렇게 마음이 바닥에 놓여질 때 저를 붙들어주는 것은 항상 십자가였습니다. 목사님 또 십자가 얘기세요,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십자가가 우리 은혜의 감옥이라고 생각합니다. 십자가를 놓쳐버리면요, 우리는 1만 달란트라는 어마어마한 빚을 탕감받았는데도 까먹어버리고 100데나리온을 멱살을 잡고 흔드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놓쳐버리면 우리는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어요. 세 번까지는 용서하겠죠. 그런데 네 번째는 다 모아서 한꺼번에 터뜨릴 것입니다. 내가 참았고 참았는데 더 이상은 못 참아, 그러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칩니다. 천국은 이런 곳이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천국은 어떤 곳이냐면 1만 달란트 빚진 것을 깨닫고 그것을 늘 기억하고 내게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용서하고 품는 것. 그것이 얼마나 힘드냐면 이렇게 해도 못 알아듣고 저렇게 해도 못 알아듣고 저렇게 해도 못 알아들을 때에도 이방인처럼 세리처럼 여겨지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영혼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고 합심하여 기도하고 내가 그것을 묶음으로 묶지 않고 풀어버리려고 노력하는 그 몸부림을 쳐야 할 만큼 하나님의 사랑은 크고 놀랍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킹스턴 한인교회가 그와 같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남편을 그렇게 용서하려고 한번 해보십시오. 이게 행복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이 탕감받은 사람에게 이 임금이 바라는 것이 있었다면 너는 그렇게 살아야 마땅하지 않겠느냐. 이 사람이 다시 돌아보면 이 사람에게서 가장 비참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1만 달란트라는 엄청난 빚을 탕감받았는데도 탕감받지 않은 사람처럼 사는 것, 그게 가장 비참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사랑을 받았음에도 아무런 사랑도 안 받은 것처럼 사는 것, 그게 제일 비참한 거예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 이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이 비참했던 상황은 감옥에 갇혔을 때가 아니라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의 멱살을 흔들 때가 가장 비참했던 것이죠. 한국교회가 가장 비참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한국교회가 고난을 당할 때가 아닙니다. 한국교회가 힘이 생겨서 서로 멱살을 잡고 싸울 때 한국교회는 가장 비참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가정도 그렇고요, 교회도 그렇습니다. 다시 십자가의 감옥으로 돌아갑시다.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가 나를 떠밀어서 내 아내를, 내 남편을, 또 사랑하는 교우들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도록 그런 공동체로 함께 밀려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